정답. 생야채.
맞아.
완밥. 생야채.
아빠, 내가 아빠, 나
무슨 소방차?
아니, 빨간 버스가 없어졌어.
빨간 버스? 완성.
어.
어어.
엄마 영양제 하나만 한 개가 나와. 매콤한 한 개가 내가 맛있겠다. 공사하는 사람이 아빠 공사하는. 근데 이걸 아니 뭐가 더 그냥 많지?
응.
왜 이거?
계란 더 많은 거 먹을 거야?
어.
그러면 이게 더 많은 거 같아. 엄마 한 개 더 넣었어.
뭐?
이게 더 많아.
아니 밥이 없.
자, 수저 갖고 와.
수저 갖고 올게요. 볶음밥.
김치 줄게.
나 김치 이제 먹어. 핫도그 그냥 먹으라고?
파프리카랑
아니야. 파프리카 그냥 먹어야 돼? 그래서? 이거 먹어봐.
아삭아삭해서 맛있지? 하온이 김치 먹을 수 있어? 와. 하온아 안 매워? 그거 안... 하온아 안 매워? 아니 하온아 밥 먹으면서 먹어야 돼. 아니 매운 거야. 매운 김치야 하온아.
노란색도 먹어보는 거 어때?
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맛이 달라? 한번 먹어봐. 파프리카 맛이 다른지 똑같은지. 어떤 거 같아?
응.
하온이도 먹어봐. 노란색이랑 빨간 달라?
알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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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렸어.
뭐가 더 맛있는데?
두 개다.
두 개 다?
엄마 김치만 먹어, 아우,
하온아 밥도 먹어. 매워. 그 안에 뭐 무슨 야채가 들어간지 맞춰봐.
당근,
정답. 또! 또!
계란, 파프리카,
또! 또!
단무지.
땡.
단무지 있잖아.
단무지 없어. 그거 노란 색깔 파프리카야.
응?
노란색 파프리카야. 또!
응.
두 개 남았어, 두 개. 오케이.
알겠다.
뭐?
파.
오! 한 개 남았어, 한 개. 파 친구야, 한 개는.
양파.
<gasps> 정답! 다 맞췄어.
무슨 소리 나 씹을 때? 아삭아삭 소리 나지. 아삭 아삭.
말랑말랑.
말랑말랑해?
<laughs>
말랑말랑 소리야? 어, 라온이 입에서 나온 소리랑 다른데?
말랑핑?
응? 말랑핑?
<laughs>
하온이가 좋아하는 티니핑 뭐지?
샤샤핑.
맞아, 샤샤핑.
말랑핑.
아니, 샤샤핑 좋아하잖아.
엄마는 파프리카 다 먹으면 칭찬해줘.
그래.
이거 빨리.
칭찬 많이 해줄게.
안 돼? 5개인데?
5개 남았어? 아니. 이거 엄마 라온이 아기 때 산 거다?
응? 나도?
응. 귀여워서 샀는데 이제야 쓰네. 라온이가 2살 때 하온이 태어났어. 하온이 아기 때 기억나?
응.
응.
할아버지가 등에 막 그냥 그렇게 그래서 흉안 안고도 해줬잖아.
맞아, 맞아. 할아버지가 그렇게. 응. 맞아.
응, 열, 아니, 응, 라면 열, 응?
하온이 다 먹었어. 하온아. 하온아.
파프리카 먹어야지.
아니, 이거 파프리카 하나 남았어. 하온이 엄청 빨리 먹었어. 짠.
아,
라온이 얼마큼 남았어? 오, 다 먹었네.
아껴 먹은 거야.
아껴.
아?
왜? 왜 아껴 먹어?
맛있어.
맛있어서. 먹고 더 먹어. 저기 더 있어.
응. 음.
칭찬. 잘했어.
맛있어.
응?
없어.
와, 파프리카 끝.
재밌지?
응?
내가 찍어주는 거.
다 먹었어? 와, 완밥. 이제 그릇 갖다 놔야지.
아!
응.
응? 엄마, 공장 초콜릿 필요해요.
네.
공장 초콜릿.
제 슬슬 가볼까요? 실장님 바로 이거 가세요?